시멘트 바닥이거나 아무것도 조경이 되어 있지 않는 그런 테라스는 좀 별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지만 여기는 달라요. 단독주택 마당처럼 디딤석도 있고요. 정원 조경까지 완벽하게 갖췄고요. 이렇게 합성데크, 데크 테라스까지 아주 크게 만들었어요. 이런 집이 정말 가성비 있는 3억대. 거실 주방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요. 가전제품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네요. 38평의 방 4개를 모두 문을 달아서 하나씩 하나씩 담았어요. 첫 번째 방 보이시죠? 그리고 이 멀리 두 번째 방이 있고요. 제 뒤편으로 안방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바로 네 번째 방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 침대, 책상, 옷장 모두 넣을 수 있지만 침대만 놔두세요. 그 이유는 여기가 정말 멋스럽고 넉넉하게 드레스룸을 꾸밀 수 있기 때문이죠. 세대별로 두 대씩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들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준공 요건이 세대별로 한 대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여기는 달라요. 한 대, 이면 주차까지 포함하면요, 두 대 충분히 나옵니다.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1차, 2차, 3차째 분양 완판의 신화를 이어가고 있는 집인데요. 실내를 보면 호텔인가 레지던스인가 그런 느낌으로 지어놨습니다. 키 큰 장으로 3칸 신발장이 들어가 있는데 푸시 버튼을 주로 써요. 여기 인테리어는 트렌드 자체가요, 거의 다 히든이다. 숨겨지고 안 보여주고 깔끔하다. 거실 사이즈가 워낙 좋은데요. 규격 자체가 이쪽 길이가 6m 가까이 되고 폭은 4.2m예요. 이 규격이 6m가 되다 보니까 6인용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아일랜드 테이블을 식탁 대용으로 쓰셔도 되겠지만 보통은 이쪽 공간에 6인에서 8인 정도 식탁을 놓으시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4, 5인 소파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죠. 폭이 4.2m다 보니까 TV 설치하시고 꽤 거리가 멀어요. 픽스창이 두 개 툭툭 들어가 있어서 개방적이죠. 전면에 LX하우시스 이중창 샤시를 썼는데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돼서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정말 그레이, 브라운, 블랙 세 가지 톤으로 주로 이루어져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은 삼성 무풍 제품으로 넣어놨고요. 라인 조명 너무 멋스럽다. 이 라인이 쭉 이어집니다. 저기 안방까지요. 자, 이 상태로 제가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대면형이다 보니까 주방 쓰시는 것들을 많이 선호하셨어요. 싱크볼 크다. 그리고 슈티의 수전을 썼다. 그리고 앞쪽에는요, 숟가락이라던가 수저 꽂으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컵도 올려놓으시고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콘센트도 있고요. 바깥으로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 인덕션 들어가고요. 식세기까지는 비스포크 라인으로 들어가고 광파 오븐도 들어가요. 후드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만 분양가 다운으로, 분양가가 너무 합리적이기 때문에 냉장고 요 설비만 빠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다용도실 어디 있지? 다용도실 보기 전에 저희가 수납 공간들이 많았지만 여기에다가 보조적인 수납을 더 더해놨어요. 콘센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 자, 열고 들어가면 효율적으로 다용도실을 만들어 봤거든요. 보조 주방이 있고요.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위까지 절반은 모두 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온열이 가능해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거실 주방 대면용으로 되어 있는 이 집은요, 포룸으로 참 인기가 있고 맛집이라는 거죠. 그런데 첫 번째 시작하는 포룸, 3m, 3m의 규격의 널찍한 포룸의 첫 번째 방이에요. 방 크기 괜찮죠? 이 집은 욕실 자체가 참 좋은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을 전체로 넣은 그런 곳이에요. 사용하지 마십시오. 변기. 세면대도 있고요. 휴지걸이부터 시작해서 콘센트도 2개나 설치를 했고요. 거울 수납장, 그리고 다른 집과는 다르게 샤워 파티션, 조적 이용해서 위에다 샤워 파티션 넣고요. 욕조가 들어가요. 그게 다른 집과 다르죠. 2.9 그리고 2.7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붙박이장이 아니라 미니 드레스룸을 넣어놨는데요. 앞쪽에 여분의 공간도 있고요. 이 드레스룸 상당히 알차게 단위 설계가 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건 더 말할 나위가 없어요. 자, 무늬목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죠. 한쪽 벽은 브라운, 한쪽 벽은 그레이 잘 맞춘 것 같아요. 폭은 3.4, 길이는 4.3m가 나오고요. 에어컨 자리, LED 조명, 그리고 나서 이게 좀 넓은 편이죠. 안방의 길이가 4.3m, 그럼 꽤 넓은 거죠. 이 공간에는요, 드레스룸도 따로 더 놓으셔도 되죠. 붙박이장, 시스템장 얼마든지 넣으셔도 되고, 요즘은 침대를요, 예를 들어서 싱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두 개로 나눠서 쓰시는 부부분들이 또 꽤 많으시더라고요. 퀸 침대 사이즈도 두 개 설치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넉넉한 방이었어요. 환기창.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도 있고요. 아치형 문틀을 깨알같이 사용해서 좀 고급스러움을 더했다고 생각해요. 서랍장 단 들어가 있고요. 긴 옷, 짧은 옷, 와, 잘 넣어놨네요. 아까는 메인 욕실에서 저희가 욕조가 있는 공간을 봤는데요. 욕조를 필요하지 않으시다라고 해서 이렇게 뭐랄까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을 넣어놨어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전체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 그리고 조명 거울까지 있네요. 2.5m, 2.8m의 네모 반듯한 방. 포룸 중에서 모든 방들이 참 사이즈가 알차네요. 이 방에서는요, 이 네 번째 방에서는요, 바깥으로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데 이중창 샤시가 되어 있고 베란다 샤시로 되어 있고 자동 잠금 기능이 있는 곳이에요. 합성 데크 많이 쓰기로 유명한 현장이죠. 그냥 내려오고 예를 들어서 일반 계단을 놓으면 불편하실 것 같아서 합성 데크 소재로 동일하게 계단을 설치를 했어요. 한 단, 두 단, 세 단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요거는 좀 벤치의 형태로 사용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부동수전을 이미 설치를 해놨습니다. 겨울에도 물 쓰시고 전기 쓰실 때 부동수전이 있으면 물이 얼지 않아서 참 좋거든요. 에어컨 실외기 공간을 지나서 제가 이 집에서 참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다. 펜스의 높이가 상당히 높죠. 이 펜스도 방부목 시공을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여기 합성데크 공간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나서 이 벽 라인 따라서 이렇게 화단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물 빠지는 공간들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잔디 정원을 꾸미셔도 좋고 원하시는 화초를 키우셔도 괜찮아요. 요즘은 아예 집에서 상추나 토마토, 뭐 샤인머스켓까지 키우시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괜찮죠? 디딤석을 밟고 안쪽으로 계속 들어와 보세요. 정원 조경을 예쁜 조경수로 해놨는데요. 나무를 더 키우셔도 괜찮아요. 제가 정말 가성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맞는 거 아니에요?
이게 너무 긴데요, 이거는?
저는 강아지들 키우시는 분들 뭐 한두 마리 정도는 데리고 나가서 산책하실 수 있지만 견종이 좀 크거나 아니면은 강아지의 마리수가 좀 더 많으면 어디서 산책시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 뜰에서 아이들 좀 풀어놓고 놓으시면 얼마나 좋을까, 편하실까 생각을 해봤고요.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도 여름에 생각해보면 수영장도 설치할 수 있고 집 야외에 놀이터도 설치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닝이라던가 위에 파라솔 같은 거 설치하시면 눈비도 안 맞고 이렇게 테라스 이용하셔서 좋지 않을까 생각해봤고요. 벽등까지 되어 있고요. CCTV도 되어 있어요. 테라스에서 우리 집으로 누가 들어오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왜? 샤시가 이중 잠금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20평 가까이 쓰실 수 있는 전원주택의 마당급의 테라스, 제가 지금 촬영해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이 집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지금 이 단지는요, 기준층 가격보다도 훨씬 싼 테라스 세대예요. 실내에서 방 4개를 모두 쓰시고 38평을 쓰실 수 있는데 방 사이즈도 조그만 게 아니라 개인이, 성인이 하나씩 하나씩 짐을 모두 넣고 가구를 넣고 쓰실 수 있는 방 크기라는 거죠. 주차장으로 바로 연결되는 테라스고요. 단독주택의 마당, 그리고 텃밭, 이런 용도로 얼마든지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11개 동으로 분양하고 있는 파주 상지석동의 초대형 단지인데요. 마을버스, 도보, 자차로 지하철역 이동하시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건 분양가가 아닐까요? 분양가 3억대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깡패 같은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로 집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2천만 원만 있으시면 돼요. 기존에 대출이 있으시거나 신용상의 어떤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요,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집을 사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꼼장어고요. 저희 채널에서는요, 가성비 있는 테라스 복층 세대 많이 많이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덕분에 구독자분들께서 내 집 마련을 아주 빠르게 하실 수 있어요. 잔여 세대 몇 세대 안 남았으니까 오셔서 직접 집 보시죠. 마음에 드실 거예요. 꼼장어였습니다.